안녕하세요. 오늘은 <laughs> 엄청 오랜만에, 엄청 오랜만에 공포게임을 해보려고 하는데, 어, 이게 나온 지는 좀 된 것 같고, 트루피어? 버림받은 영혼이라고 해가지고, 예전에 제가 공포게임 뭐 보다가 이걸 본 적이 있는데, 약간 숨은 그림 찾기도 하면서 퍼즐도 있고, 좀 무섭다고도 하더라고요. 근데 스팀에는 한글 패치가 없더라고요. 근데 모바일에는 있어요. 그래가지고 모바일을 해보려고 하는데 이게 보니까 지금 체험판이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보고 아, 괜찮은 것 같네 하면은 <laughs> 하고, 아, 너무 무섭네. 아니야. 근데 나는 아, 일단, 일단 해볼게요. <laughs> 그냥 일단 그냥 해보고. 이거 한글 맞겠지? 여긴 다 지금 한글이라고 되어 있어서 어, 여기 전문가 출입탐, 추리탐정 이렇게 있는데 전문가? 어, 전문가는 아닌 것 같고 무서우니까 <laughs> 난, 어, 퍼즐은 좋아하지만 공포는 초보나 다름이 없어서 <laughs> 아유, 바로 또 나와 이거. 이름만 적고요. 초보자는 힌트와 스킵 버튼이 빠르게 충전되고, 아, 전문가도, 어, 그냥 초보자 할게요. <laughs> 초보자가, 아, 너무 안 풀리면 또 머리 아파. 어느 정도 풀리면 재미가 있지. 한글 아니면 안 되는데? 이걸 내가 다 번역을... 오, 나온다, 나온다. 천구백팔십사 년 유월 이십이일 금요일, 다크폴즈 정신병원을 둘러싼 길다. 아, 빠르다. <laughs> 정신병원에서 시작되는 일인 것 같은데 이게 자매 얘기였나? 귀신? 죽은 환자? 아, 잠깐 예전에 봤는데 좀 무섭더라고요. 근데 엄청 오래전에 본 거라 지금도 무서울진 잘 모르겠다. 그냥 좀 그때 봤을 때 좀 독특했어요. 되게 좀 특이한 게임인 것 같다 싶어가지고 이게 클릭으로 하는 다 그런 게임인데 누가 끌고 간다. 옛날에, 옛날이 아니라 이제 이런 숨은 그림 찾기 퍼즐 게임은 정말 많이 했었는데 <laughs> 마이크에서 좀 떨어뜨려야 되나? 어, 못 열려. 이거 막 무섭다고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진짜 무서울 것 같아. 뭔가 일부러 무섭게 하려고 하는 것도 있다 그러는데.
뭐야? <laughs> 귀신 얼굴이야? <laughs> 아, 살짝 놀라긴 했는데. 음. 오. 그래픽 옛, 옛날 거... 이게 언제 나온 거지? 음, 끔찍한 꿈이었다. 노크 소리에 깨서 얼마나 다행인지. 그런데 누굴까? 시간이 늦었는데. 아, 진짜 제가 여태 요런 게임 비슷하게 많이 해봤거든요. 근데 장르는 공포가 아니었어요. 그냥 뭐 판타지, 뭐 에스에프 이런 거였는데 똑같은 거 같은데? 왜 안 되죠? 아, 아 이렇게 하는 방식은 되게 똑같다. 음, 이거 누가 막 두드린다. 알았어, 스킵할게. 나 알 것 같아. 누가 자꾸 두드려. <laughs> 아, 이거, 어, 이거 새 거지. 끼고. 이렇게 두드리는 사람 좀 창문 왜? 음, 폭풍 소리에도 잠에서 깨지 않았다는 게 놀랍다. 아, 이렇게 창문 옆에 이렇게 의자 있고 되게 좋다. 누가 자꾸, 오, 소름 끼친다. 누굴까? 화면 아무 곳이나 길게 터치하면은 조작이 가능한 사무들의, 어, 그렇대요. 알았어, 알았어. 잠그면 안 돼요, 일단? 어, 잠갔어, 잠갔어, 잠갔어. 아, 아니야, 열지 마, 열지 마. 어, 어떻게 열었어, 얘. <laughs> 일단 문으로. 편지가 왔다고? 이 밤에? 음, 조금만 열어주자. 아, 이거 안 보인다. 내려야겠다. 다크폴즈 사설 우편 서비스? 어, 그래요? 이 밤에? 사랑하는 내 동생에게 갑자기 사라져서 정말 미안해. 그동안 너한테 어떤 소식도 전하지 못해서 미안해. 널 보호하기 위해서였어. 안타깝게도 이제는 네가 진실을 알아야 할 것 같아. 나와 우리 엄마에 대해, 그리고 무엇보다 너 자신에 대해서. 주소를 동봉했어. 편지를 받자마자 와줬으면 좋겠어. 항상 사랑해. 그리고 미안해. 이해해주길 바래. 헤더 언니가. 아, 이게 제가 대충 알기로는 자매에 대한 얘기였던 것 같아요.
My sister.
언니? 어, 숨어있어.
I didn't hear from her for almost ten years.
왜 약간 안 나왔지? <laughs> 나레이션이 없구나.
아, 모바일엔 한글 패치가 되어 있네? 왜 스팀에 없을까?
We were very close with my sister.
쌍둥이 같았어.
And then shortly after our mother's death, she just disappeared.
음,
It was almost ten years ago, and I have never heard from her again. What could have happened to her?
언니가 귀신이 됐나? 어! 언니가 좋은 쪽은 아닌 것 같아. <laughs> 언니 귀신인가 본데? 아, 왜 이런데 혼자 오냐고. 이해가 안 가. 왜, 왜? 아, 소름 끼쳐, 갑자기. 왜 이런데 혼자 올까요? 와, 난 진짜 이런데, 어우, 이거 내, 이거 아까 내렸는데? 음, 뭔가가. 진짜 비슷하다. 예전에 했던 그런 게임이랑 퍼즐 이런 건 진짜 많이 비슷해요. 그냥 장르가 좀 다르다 거지? 언니의 이름이다. 그동안 흘러버린 시간을 거슬러 언니를 찾을 수 있을까? 음, 이게 무슨 소릴까? 예전에 요런 거 비슷하게 공포를 해본 적 있었는데 조금 무서웠거든요. 근데 이건 많이 무서울 것 같아. <laughs> 음, 원래 이런 거 할 때는 방송을 녹화를 켜야 되는데 요즘 그래 생방할 시간도 좀 없어가지고 예전에 녹, 공포게임 생방 한 적이 있었는데 저 혼자만 놀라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참 나만 무서워하는 것 같았어. 퍼즐이네? 음. 아, 이거 벤치로 이렇게, 아, 벤치가 아니라. 아, 이거 하나 그냥 다 해주면 안 돼? 나 이거 하나하나 눌러야 되는 거야? <laughs> 그래픽이, 어, 옛날. 어, 열려? 아니지. 아, 이렇게 찾으라고? 됐나? 됐다. 쓸모가 있을 것 같대요. 어, 이게 되게 뭐가 이렇게 갑자기 확 나타날 것 같고 그렇지? 음, 배경음도 안 나오네. 와, 힌트 진짜 빨리 찬다. 너무 빨리 차는데? 괜히 초보자 한 거 아니야? 초보자긴 하지만 되도록 많이 안 쓰는 걸로. 진짜 어려울 때 써야지 계속 쓰면은 자리가 안 맞는데? <laughs> 음흠, 자리가 안 맞아.
안 돌아가지? 회전은 아닌 것 같아요. 여기 옆에 하나 맞는 게 있을 텐데. 어, 어, 이거다. 음. 그리고 어, 맞네. 잠깐만. 아니야, 여기는 끝이 뾰족하니까 요거다. 음. 아, 뭐가 자꾸 움직여. <laughs> 음, 좋지 않아. 여긴가? 아니야. 음. 어, 얘가 여기 아니다. 아니야. 다 됐네. 폐병원 같은데 이렇게 꽁꽁 <laughs> 생존자래요. 뭐가 많네. 스톤하우스 씨에게 달리아 환자에 대한 궁금증은 잘 받았습니다. 직접 내방하신다면 질문의 답을 더 잘해드릴 수 있을 것 같군요. 만약 오시기 힘들다면 왕진도 가능합니다. 다크폴드 정신병원에서 온 편지다. 공식적인 문서 같지는 않다. 달리아는 누구지? 아, 아, 오. 짜잔. 그래, 들어가자. <laughs> 아, 드래그 되구나. 오. 난 저런 여자가 쫓아오는 거 아니지? 대체 그건 뭐였지? 뭐긴 딱 봐도 그냥, 그냥 이상한 거지. <laughs> 이상한 사람. 촛불이 왜 여기 있을까? 마치 날 위해 둔 것 같다. 어, 뭐야. 안 보여. 케이트 언니가 가장 좋아하는 인형이라고? 너무 소름 돋게 생겼는데? 어, 저 인형 점점 얼굴이, 얼굴이 이 고개 들고 있는데? 아, 마우스를 킬까요? 퍼즐인데 마우스가 꺼져 있으니까 아마 보시는 분들이 어디를 내가 선택하는지 모르고 있을 것 같아서 마우스를 보이도록 할게요. 음, 퍼즐은 마우스가 보여야지 내가 어딜 하는지 아니까? 아우, 저 인형 뭐야. 깜짝아. 뭐가 빨개가지고 보니까. 된 건가?
어, 뭐, 얘 막 여기 뭐 <gasps> 왔다 갔다 막 쳐다봐요. 여기저기. 음, 이상해. 하하. 아. <laughs> 아, 진짜 레이어즈 오브 피어 맞나? 진짜 그거랑 반교했을 때 너무 무서웠거든요. 그 녹화 아직도 있는데 반교는 너무 오래전 영상이고 이제 너무 무서웠어 진짜. 반교가 제일 무서웠던 것 같은데? 레이어즈 오브 피어도 무서웠는데 어? <laughs> 바람 때문에 다쳤겠지. 방금 문이 잠겼어? 그래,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 걸쇠가 걸렸대요. 문을 아, 이게 드래그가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구나. 어, 진짜 부시네? 이걸로? 음, 장갑 써서 이용하는 거 맞구나. 으, 나 저 앞에 있는 게 너무 싫어. 아니네? 어, 다행이다. 어, <laughs> 불을 다시 끄고 싶진 않대요. 제가 끌라 그랬거든요. 어후. 아이, 이런 걸로 쫄면 안 돼. 어, 이게 다야? 이거밖에 없다고? 그래? 몇 년은 방치된 것 같대요. 쪽지? 같은 꿈을 반복해서 꾸고 있다. 어떤 병원이었고 피가 흥건했다. 그곳에 이미 가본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장소가 너무 익숙했다. 하지만 실제로는 가본 적이 없다. 말이 되지 않는다. 언니의 일기장 일부를 찾았다. 내 꿈과 똑같잖아. 근데 아까 자매가 쌍둥이 같은 느낌이 드는데? 닮은 것 같아가지고요. <laughs> 못질이 되어 있는데 이제 놀랍지도 않대. 아, 그래요? 음, 이거 왜 떨어질라 그러지? 막 속삭이는 소리가 들리는데? 아, 나 왜 가기 싫은데. 으, 왜 이렇게 무섭지? 자꾸 무섭다 생각해서 그런가 봐. 아, 나 방금 뭐 이상한 얼굴 같은 거 본 것 같은데? 뭔가 반사되어 보였대. 하지만 앞에는 나밖에 없었는데? 언니가 막, 뭐 귀신 씌인 거 아니야? 누가 울어? 여기 문인가? 어? 이렇게 되면 들어갈 데가 너무 많은데? 여기부터 가볼게요. 아, 나 여기도 가기 싫어. <laughs> 아, 너무 어두워서 못 간대요. 지도? 아, 어? 캘 수 있네? 아, 깜짝아.
아, 그러면 이렇게 누르면 내가 가? 오, 좋네. 근데 여기서 뭘 할 수 있는 게 있다고요? 그래? 음, 별이 현재 위치고, 아까 여기서는 이게 퓨즈, 아, 이게 퓨즈다. 하나가 나갔는데 얘만큼 교체해주면 되겠네요. 공포영화에는 맨날 불이 나가. 보면은. 그리고 내가 맨날, 아, 공포영화 아니라 공포게임. 저는 제가 게임을, 공포게임을 정말 잘하는 편이 아니어서 맨날 구경만 하거든요. <laughs> 여기저기 게임 막 이렇게 다른 유튜버 분들이 하시는 거 보면은 공통점. 맨날 퓨즈 쫓, 퓨즈 찾아다녀야 돼. 맨날 막 퓨즈 찾아야 되고. 우와, 이게 뭐야? 왜 여기만 흐리지? 오유, 오, 깜- 왜 이래? <laughs> 안에 유리 조각 같은 게 있대요. 근데 왜 하필 얼굴일까? 음, 더러워서 병 안이 보이진 않고요. 단, 아, 아니구나. 이게 단추고, 브러쉬. 어, 이거 아까 안 됐잖아. 어, 그러면 브러쉬로? 헉, 뭐야 이게? 오, 뭐야. 이, 입이 막 찢어져 있어. 인형이겠지. 뭔 소리야. 왜 이래? <laughs> 왜 이래? 무섭게. 어, 뭐야, 있다. 아, 열쇠. 아, 이거 고정해놓고 싶은데 고정하면은 자꾸 밑에가 잘 안 보여가지고. 더러워서 병원이 보이지 않는다고? 아, 닦는 거 맞구나. 깨! 아, 이 안에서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나 봐요. 어, 진짜네. 박아. 그리고 이거를? 아. <laughs> 아, 흑백 처리로 된 곳은 약간 이 안에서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는 소리구나. 괜찮네. 뭐지? 예리한 시각. 아니, 누가 봐도 여기 안에 보라고 되어 있는데 뭔 예리한 시각. <laughs> 나 막 오늘 불만이 많은가 봐. 왜 이래? <laughs> 우체부 지역회사 출신이다. 전화만 하면 즉시 배송해준다. 언니는 전화를 하지 않고 왜 긴급 우편을 보냈을까? 이 사람이었죠? 내 번호도 적혀 있어서 찾을 수 있었을 텐데 문제가 있었다면 왜 직접 이쪽으로 찾아오지 않았을까? 편지는 오늘 밤에 도착했는데 왜 이 집은 몇 년 동안 아무도 살지 않은 것처럼 보일까? 아, 이렇게 수집하는 게 있군. 뭐예요? 수집하는 게 있었구나.
음, 이, 이거, 음, 응? 뭐야 방금? 응? 음, 녹색 이게 왜 보이지? 아, 깜짝이야? 뭔데? They are 뭐로 써있는 거야? 안 보여. 가려져서. My secret? 위에 they 잘 안 보여 글씨가. <laughs> 뭐라고 쓰는지 모르겠다. 아, 어, 그걸로 들면 되겠다. 아, 퓨즈였구나. 총알인 줄 알았네. 어, 이거 감전될 것 같은데? 잡을 만한 게 없죠. 지금 그럼 여기서 할 건 없을 것 같고 퓨즈를 끼워서 팍. 어? 아. 아. 어? 이런 거야? 아! <laughs> 이거 막 누르면 되지 않나? 안 되네, 근데. 오! 됐어. 어떻게 했어? <laughs> 나도 모르겠다. 그냥 막 누른 건데. 저건 진짜 막 눌러야지 잘 되는 것 같던데? 야, 무슨 문을 이렇게... 누가 자기 집 지하실을 이렇게 막아두지?